오, 특이하네.
따라오세요. 여기 보세요. 유니폼이 이렇게 있고.
아니, 이 식당이야?
예, 일단 만지시고 제가 차, 하나하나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아니,
음.
네, 앉으시고 일단 앉으시고. 여기 보면은 야구 유니폼.
아니 무슨 야구, 그러니까 무슨 야구,
이 지금 야구 유니폼이 이렇게 걸려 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사장님이 야구를 하셨어요.
어,
예전에.
음, 음.
어,
그래서 그 야구 사랑 때문에 이렇게 갖다 놓은 거예요.
아니 저 메뉴판도 봐봐. <laughs> 신경 써 봐봐.
보세요, 지금. 예, 바로 보셨군요.
다 어, 아마추어, 프로 이 군, 일 군.
예, 여기 보면 아마추어.
아니, 그러니까 나 지금 걸어오면서 보니까 이거 옛날 우리 그 부산국제영화제 했던 딱 비풀거리인데, 아니 우리가 여, 남포동에 사다가 이제 완전 해운대 쪽으로 갔잖아.
네. 맞아요. 예. 해운대 쪽 영화의 전당 생기고 나서.
이게 올 일이 거의 없어. 그러니까
음, 음.
예.
나는 거의 그 영화제 오면은 영화인들하고 해운대, 기껏 조금 나가봐야 광안리.
음.
그러고 다 그렇게 한 십며칠 있다가 서울로 올라가는 건데, 그런데 이 족발로 유명한 데 와가지고 회를 먹으러 왔다.
그렇지. 예. 그, 예. 족발집에 그러니까
그게 조금 애매했어.
후회하지 않을 거야?
보통은 횟집 하면 후회하지 않는다니까.
후회하지 않을 맛이야?
이게 광안리나 보통은 우리가 생각하는
맞지. 나도 부산에 살지만 여기에 회를 먹으러 여기까지 나오진 않아.
지나가다가 그냥 쑥 지나가는 거지 뭐. 어, 나 그건 이제 맛을 보면 알겠지.
네. 그래서 제가 메뉴를 또
방송 안 나갈 만한 맛이면 너 죽는 거야 오늘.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번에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네, 석화가 이게 서양에서는 비싸다 이게.
술을 회 먹으려면 엄청 비싸죠, 이게.
어, 이게 하나에 이천 원이야.
이게 원래 진짜 스태미너식인데.
이거 하나에.
음.
아, 음.
와, 죽인다.
음.
걔네는 이거를 바닷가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어서 잡았느냐, 바닥 깊이는 어느 깊이에서 잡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을 다 차등화 시켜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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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메뉴판에 이 오이스, 그러니까 뭐야, 굴 메뉴가 꽉 차 있어.
음.
뭐 어떤 거는 제일 싼 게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하나에.
음. 아, 낱개로 이렇게.
어, 낱개로. 그러니까 비싸서 와인 딱 시켜놓고 딱 몇 개 골라서 자기
어, 어, 비싸서 못 먹는구나.
그렇지.
그 예산에 맞춰서 먹는 거야.
이거를 서비스로 주는 데는 한국밖에
잘하고.
어, 한,
없을 거야.
분명히 하시면서 좋, 좋다, 뭐 이렇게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난,
멍게 한번 드셔보세요. 싱싱할 거예요. 다 바로 올라오는 거죠.
음, 음.
예.
아, 싱싱하다. 음, 흠을 잡으려고 지금 내가 노력을 하고 있어.
예.
음.
네니. 아,
아, 이게, 이게, 음.
해삼. 맛있죠? 고소하다.
근데 지금 이렇게 밑반, 밑, 깔려서 나오는 이거 치고 진짜 괜찮다.
건배!
건배!
알코올의 세계로 둥둥둥.
세계로 둥둥둥둥. 음.
근데 난 이,
형 하나만 좀 그냥.
가만히 있어봐. 내가 나
인정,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왜?
<laughs> 장난쳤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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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도 똑같이 먹어.
아우.
아, 진짜 신교수 보면 장, 장난꾸러기. 아.
아.
어.
와, 형님.
죽이지?
너무하시네, 형님.
아, 그래. 똑같이 만들어 볼게. 이거 봐봐. 내 여기서 푼다니까?
무리한 것 같아.
어.
나 지금 웃는데
먹어봐.
안 쓰던 근육을 썼잖아, 여기를.
형 같이 가보죠. 저는 팔목이
여기가 갑자기 막 아파.
저도 미치겠어요.
음.
맛있죠?
맞지? 올라오잖아요, 봐. 이게 연기를 할, 아,
아. 아.
되게 개구장이 개구장이. 아, 참, 아, 갑자기 눈, 갑자기 부모님 생각하고.
아, 진짜 아재, 진짜 아재스럽다. 어우.
아, 진짜.
그 고추냉이 다 받았잖아. 난 추가로 안 했어.
형님, 형 나는 되게 좀 조금 드신 것 같아요.
나도. 자, 보자. 안 돼. 그럼 죽어.
음, 음.
근데 공, 공평하지 않아. 자기가 써서 자기가 먹으면서. 아, 나 지금, 나 눈물 났어, 지금.
공평하지 않죠. 상대방, 상대방이 줘야 되는데, 형. 저는 이제 그래도 기본 예상이라도 했지 않습니까?
봐봐. 나중에. 음, 맵다.
아, 난 예상을 전혀, 전혀
나중에.
나,
못해가지고 지금 죽겠네.
야, 근데 좋다.
맵다.
아, 이제
아니, 역시 이 남자들끼리 이렇게 딱 모였을 때는 회야와 소주 최고.
음. 해봐.
음.
이제 먹잖아요. 드세요, 드세요.
와, 진짜 내가 받았다.
아, 우리 사장님 오셨네.
어, 사장님.
아, 예, 아유, 우리 저기
예.
어,
야구 출신의 우리
예.
어.
사장님.
<laughs> 아유.
우리.
사장님 얘기 들었는데 원래 프로야구를 하시려고 야구 선수의 길을 가시다가
예, 예.
네.
아, 예. 뭐 다 학교 다닐 때는 그런 꿈을 갖고 예, 야구를
예.
근데
했는데 다 그렇게 또 성공할 수가 없으니까 예.
와. 인상 참 좋으시네요.
음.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예.
배울 때.
근데 나는
아.
<laughs>
언뜻 지금 보니까 스타일이 두산의 유희관 <laughs> 많이
네. 아,
아, 유희관.
닮아.
아, 유희관, 아, 약간 좀 유희관 선수와 닮기도
아, 대단한 선수죠. 예. 대단하죠. 예.
음, 음.
닮았고, 저는 아까 캐리커처 보면 약간 김구라 씨 좀 닮아가지고.
<laughs> 아, 그렇습니까?
아니, 근데 모자 보니까 저기 세인트루이스 팀 그거
<laughs> 예. 맞습니다.
예.
맞죠?
예, 예.
예. 팬이세요?
아니, 그냥 저 모자 사러 왔는데 제일 이뻐가지고.
네.
음, 음.
예.
아, 그러니까 횟집도 그냥 들어갔다가 횟집이 된 거고,
음.
예.
음.
어, 모자도 그냥 모자 사러 갔다가 아무거나.
예. 예.
방어.
정말요?
어.
와, 아니
이거 내, 내 입맛을 방어할 수 없어, 진짜로 이거.
정말 철벽 방어네, 그죠?
어. 어, 어, 철이잖아, 또.
아까 전, 아까 전 흠을 잡으려고 그랬는데 철벽 방어를 치네, 그죠?
음. 그거는
초김밥이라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참 특이한 집 잘한다. 어떻게 이런 집 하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사장님이 처음에 저한테 먹여주셨는데 어떤
와, 녹는다, 방어. 방어.
정말요?
어. 철이 방어를 먹다.
예. 아, 멋지네요.
철의 노동자라고.
음.
그러니까 나는 서울에서 해먹는 사람들이 약간 불쌍한 점이 한 게 있어.
음, 음, 음,
뭐야?
음, 이 간장에다가 고추냉이를 해서
음,
음.
음, 음, 음.
먹는 거를 이걸로 치고 이 그거를 잘.
음, 나도 이거 먹어. 음,
아.
근데 부산에서 안 그러잖아. 어, 막장 그지?
이걸로 먹는 거라 지금. 예, 이거 이거 있잖아요.
어, 다대기 요렇게 해서 먹고 아니면은 나처럼
음,
초장.
퓨전으로 초장에 고추냉이 넣어가지고
퓨전으로. 예.
음,
지릿한 걸 즐기면서 먹고 좀 다양하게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부산이 이거야.
예. 음.
완전 나 전국 어딜 가도 조금밖에 안 넣었다니까.
음. 아, 근데 진짜 회 진짜 맛있다.
근데 여기에 지금 나오는 회가 제철 회예요.
아, 지금 나, 아, 다 먹었어. 다, 다 맛있어.
예, 겨울에 어울리는.
음, 음, 음.
전에 제가 가을에 왔을 때는 가을 전어가 나와요. 또 그 제철에 맞게 틀리면은 예, 틀립니다.
서울에서 먹는 거랑 완전 달라. 역시 부산이네.
식감도 다르죠 이게.
어, 어, 너무 좋다.
서울에서 먹는 건 아무래도 생선이 올라가다가 흔들려가지고 골병이 좀 들지 않습니까?
어, 음, 음, 음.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좀 맞는 얘기예요. 근데 사실은
아니, 생선들이 올라가면서 막 힘들 거 아니야.
네, 스트레스를 좀 받겠죠 아무래도.
그 차 안에서 회한이 들겠지.
예. 회한,
내가 왜 이러려고 태어났나.
회한 재밌습니다 형님. 회가 하늘 품으면 회한이네요.
그냥? 음. 그렇지. 그래서 이러려고 내가 물고기로 태어났나.
아, 태어났나. 아, 자괴감이 들고.
자괴감이 든다. 이러면서 이제.
음. 하나 들어오면 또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어, 어.
그래서 한 줄 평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부산 부평동의 횟집에
예.
음.
예.
주장으로서
주장. 어.
주장.
주장의 면모를 보게 되어 매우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예.
또 라임을 깔아서.
예.
음. 후회 없이 야구회 막회 먹자.
예. 예. 예.